전에 찍었던 거 다 지웠나? 경호제에서 찍은 거.
이게 인천대교야?
어.
어, 충전이 안 돼 있다, 오빠.
진짜? 충전해야겠네. 지금 파라다이스 가는데 <laughs> 충전, 충전 좀 하고 오겠습니다. 인천대교 건너고 있습니다 지금. 충전.
개판인가요?
여기 <laughs> 파라다이스 시티 수영장에 왔는데 개판입니다 여기 지금.
우리나라 사람들 먹고 살만하네.
어, 여기 노을이랑 아주 멋있게 나옵니다.
놀사냥꾼이야?
노을, 오늘도 노을 사냥 성공. 응. 들어간 거 찍어줄게요. 들어가쇼.
따뜻해.
아이 좋아.
재밌다.
그러게.
따뜻해.
오빠 좀 찍어줘봐.
와, 오빠 완전 역광이야.
어우, 씨. 바로 가야지 그냥. 아, 이거지. 이게 vacation이지. 이런 게 연가지. 아. 좋아? 좋습니까? 기가 막히네.
당했네.
기가 막혀.
당했네.
자, 제일 회 파라다이스 배 잠수시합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각오. 각오를 먼저 말해. 출전 각오를 먼저 말하세요.
나는 물고기야.
<laughs> 물고기였어 원래? 사람 아니었어? 어, 편한 마음으로 하겠습니다. 가뿐합니다. 이 정도면. 가볍습니다. 사기 치나 안 치나는 이거 고프로로 확인하니까.
떨기치지 마.
어, 준비 시작. 자, 물고기 씨 실력을 보여주세요.
오.
물 안으로 들어가, 물 안으로.
물 안으로 들어갑니다.
자, 잠수 잠수. 미역, 미역을 감고 나와서 미역.
뭐?
맞지? 어마어마하지? 오, 기가 막힌데.
아, 너무 뜨거워.
씨에프 주인공 같아. 머리가 엉망이라서.
오, 노을남, 노을 사냥꾼.
세븐 원 합시다. 오! 수영장만 놓고 보자면 신라호텔보다 규모도 크고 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좋은 거는 거기는 어디서 다들 그냥 치킨을 튀겨다 먹어갖고 냄새 나갖고 배고파 죽을 뻔했는데 깔끔하고 좋습니다. 아, 이 노을과 어우러지게. 와, 기가 막힙니다. 어, 사진 기가 막히네.
그치?
어. 찍어볼까 한번? <laughs> 찍었습니까? 사진 확인 좀 하겠습니다. 왜, 나, 왜 아저씨가 몰카 촬영하고 몰카 촬영하고 있는 아저씨 같이 나왔잖아. <laughs> 한번 고프로를 좀 앞으로 내밀어서 거기서 화면을 봐. 어, 그러고 있어, 그러고 있어. 나 따라와.
언제 나왔어?
다시 해볼까?
언제 나왔어? 언제 나오나요? <laughs> 여기서 나오네. 자기 물개한테 물개.
파라다이스.
<laughs>